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성훈입니다. 내일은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수도권과 강원 영서, 충남 북부에는 새벽 한때 비 또는 눈이 오는 곳이 있겠는데요. 이후 하늘 흐리다가 낮 동안 강원 영동을 제외한 중부지방, 전라도, 제주에는 눈이 내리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5mm 내외로 예상되고 충남 이남에 내리는 눈은 모레까지 이어지겠습니다. 이에 따라 중부지방과 서해안에는 2에서 5cm, 전라 내륙에는 1에서 3cm의 눈이 쌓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편 내일 낮부터 기온이 더 떨어지겠습니다. 서울의 내일 아침 기온 영하 1도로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는데요. 한낮에는 2도에 그치며 오늘보다 4도 이상 내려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수요일인 모레는 최저기온이 영하 10도에 달하겠고 한낮 최고기온도 영하 4도를 보이며 매서운 추위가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급격한 기온 변화에 건강관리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서울 경기는 새벽 한때 비 또는 눈이 내리겠고 그 밖에 하늘은 흐리다가 오후부터 눈이 내리겠습니다. 내일 한낮 최고기온 2에서 5도에 머물며 기온이 점차 떨어지겠습니다. 동해안 지방은 구름 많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속초와 강릉 1도, 울진 2도를 보이겠고 한낮 최고기온은 속초와 강릉 4도, 울진 7도로 오늘보다 조금 낮겠습니다. 남부지방 구름 많은 가운데 내륙에는 오후 들어 눈이 내리겠습니다. 아침 기온 전주와 광주 2도, 부산 4도 보이겠고 한낮 최고기온 광주와 대구 8도, 제주 12도가 예상됩니다. 서해와 남해는 하늘 흐려져 눈 또는 비가 내리겠습니다. 물결은 전해상 4m 이상으로 매우 거세게 일겠습니다. 수요일인 모레 기온이 급격히 떨어진 후 다시 조금 오르겠지만 주말 동안 다시 매서운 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한편 내일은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 황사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